CTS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리핀 카비테주 실랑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김상봉 목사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이 다니엘은 약 14세에서 15세쯤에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의 포로가 되어서 어린 나이에 두려움과 공포, 또 염려, 미래에 대한 불투명, 또 외로움과 고독 가운데에 삶의 지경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바벨론 땅으로 옮겨진 그런 인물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진미에 동참해야 된다고 하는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바알 신상에 드려진 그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되는 그 부분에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굳게 뜻을 정하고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다니엘이 이렇게 결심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 앞에 드려진 그 제물을 먹는 그 부분에 믿음을 지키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제가 지금 선교하고 있는 이 필리핀 지역, 특별히 카톨릭 문화, 여러 다종교의 문화가 혼합되어 있는 이 필리핀 땅에 저희 교회 성도들도 많은 부분에 알게 모르게 우상 숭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 양육을 통해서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어찌하든지 그 우상을 멀리하고 그 우상에게서 멀어진 삶을 살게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과 더불어 뜻을 정합시다. 뜻을 정합시다. 그런 제목으로 잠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진미에 동참해야 되는 그런 신앙적 위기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 앞에 뜻을 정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철저하게 믿는 신앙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때때로 뜻을 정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뜻을 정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 다니엘은 하나님께는 뜻을 구하고 또 자기를 감독하는 환관장에게는 은혜를 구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환관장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다니엘로 하여금 왕의 집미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다니엘이 제시했던 대로 채식을 위주로 해서 식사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 친구들에게 강건함을 주셔서 뜻을 정하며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됐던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다니엘은 후에 사자굴 속에까지 들어가는 위기 속에 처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그 일로 모함을 당하여 사자굴에 들어가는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 앞에 때로는 뜻을 정하고 은혜를 구하지만 기도를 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해야지라고 하는 생각은 갖지만 기도하지 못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니엘처럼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기도는 곧 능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혼탁과 또 혼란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위기를 만날 때마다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는 삶을 통해 다니엘이 약 70년 정도 사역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